2장 12절부터 29절입니다. 요한일서 2장 12절부터 29절까지 말씀 우리 다 찾으셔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 성경은 388쪽 요한일서 2장 12절부터 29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음이라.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이 세상도 그 정욕도 지나가되 오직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거하느니라. 아이들아, 지금은 마지막 때라. 적그리스도가 오리라는 말을 너희가 들은 것과 같이 지금도 많은 적그리스도가 일어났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마지막 때인 줄 아노라. 그들이 우리에게서 나갔으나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하였나니 만일 우리에게 속하였더라면 우리와 함께 거하였으려니와 그들이 나간 것은 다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나타내려 함이니라. 너희는 거룩하신 자에게서 기름 부음을 받고 모든 것을 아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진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 아니라 알기 때문이요 또 모든 거짓은 진리에서 나지 않기 때문이라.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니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그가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은 이것이니 곧 영원한 생명이니라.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는 주께 받은 바 기름 부음이 너희 안에 거하나니 아무도 너희를 가르칠 필요가 없고 오직 그의 기름 부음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가르치며 또 참되고 거짓이 없으니 너희를 가르치신 그대로 주 안에 거하라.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아멘. 사도 요한이 요한일서의 편지를 쓸 당시에 이 성도들의 그 신앙 생활을 흔들어 버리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그러하죠. 아까 찬양할 때 제 음정이 흔들렸던 것처럼 여러 가지 그 찬양 악보에 나와 있는 그 음표를 보면서 하는데 갑자기 다른 음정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좀 흔들렸던 그런 것처럼 우리 믿음 생활에서, 우리 신앙 생활에서 성도의 신앙 생활을 흔들어 버리는 일들이 있습니다. 흔들리는 거죠. 그리고 때로는 그 흔들림이 지나쳐서 흔들렸다가 제자리로 돌아오는 것이 아니라 아주 다른 길을 가게 되는 그런 모습도 우리 신앙생활에서 보게 됩니다. 오늘 요한일서 2장에 나와 있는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흔들어 버리는 것들, 또 신앙생활이 흔들리는 것들이 무엇인가 몇 가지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먼저 15절부터 말씀하고 있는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 이 세상을 사랑하는 그 사랑이 우리의 신앙생활을 흔들어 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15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라고 말씀합니다. 세상에 있는 것들, 이어지는 말씀을 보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서 출발하는 그 거기에서부터 말미암는 세상에서 나오는 것들, 그 세상에 보이는 것들을 바라볼 때에 우리의 신앙이 흔들립니다. 너무 좋은 거죠. 그것이 있으면 너무나 갖고 싶고 너무나 누리고 싶고 그것을 다 내 것으로 소유하고 싶고 또 누군가에게 이렇게 자랑하고 싶고 높아지고 싶고 하는 이런 모든 것들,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그 목적과 방향에서 똑같은 일들을 우리가 그대로 답습하게 되는 모습들입니다. 그랬을 때에 이 세상을 사랑하게 되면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믿음 생활이 흔들리게 되는 것 알 수 있죠. 그런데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들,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을 따라 살아가게 하는 이 모든 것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렇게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요, 이것은요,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우리의 신앙생활이 흔들린다면 그와 반대로 이 세상을 여기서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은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보다 우리 아버지를 더 사랑하는 그 아버지를 향한 사랑이 있을 때에 이 모든 세상을 사랑하는 것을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세상을 더 사랑하고 세상을 사랑하여 우리 그 바울이 말했던 대로 데마가 세상을 사랑하여 데살로니가로 갔다라고 얘기했던 것처럼 세상을 사랑하는 사랑보다 아버지를 사랑하는 사랑이 있을 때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신앙생활이 흔들리는 것들을 이겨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우리의 신앙을 흔들리는 것, 흔들어 버리는 것을 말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적그리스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지금 이 요한이, 이 사도 요한이 적그리스도가 지금 일어났고 그렇기 때문에 이때가 마지막 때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있습니다. 이 적그리스도가 누굽니까? 여기 말씀을 보면요. 이 적그리스도는 우리에게 있다가 우리에게서 나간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었는데 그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나갔던 사람, 나가버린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왜 우리로부터 나갔는가? 왜 우리로부터 분리됐는가? 원래부터 그들이 우리에게 속하지 아니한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나타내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 말씀은요, 이들이 갖고 있었던 그 나간 이 적그리스도가 갖고 있었던 그 믿음이, 그들의 신앙이 분명히 달랐기 때문이죠. 처음부터 그랬다면 이 사람들의 신앙은요, 우리에게 속하지 않은, 우리와 같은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떤 믿음인가? 여기 보면 이 적그리스도를 누구라고 말씀합니까? 22절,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다시 말씀드리면 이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그러니까 예수는 어떤 의미에서 이 세상에 좋은 말씀을 전해준 선생님이라거나 아니면 우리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게 만드는 그런 가르침으로 끝나는 모든 것들은요, 결국은 적그리스도적인, 그리고 이 적그리스도적인 이 말씀으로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을 흔들어 버린다는 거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그리스도다라고 말씀하시고 23절에 아들을 부인하는 자에게는 또한 아버지가 없으되 아들을 시인하는 자에게는 아버지도 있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는 그리스도이심을 분명히 알고 믿고 우리가 붙들고 살아나가는 것. 그럴 때에 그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시인하면 아버지 하나님이 계신 거예요. 아버지 아들을 부인하면 하나님 아버지가 없는 겁니다. 다 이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신앙이 굳건히 서 있어야지만 이 우리 성도의 신앙생활에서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이 적그리스도와 연결되는 그런 말씀이겠지만 연결되는 말씀으로 보이는데요. 또 한 가지 성도의 신앙을 흔들어 버리는 것이 바로 미혹하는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몇 절이죠? 26절, 너희를 미혹하는 자들에 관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를 미혹한다는 겁니다. 미혹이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그런가 보다. 뭔가 좀 비슷해 보이는 것들로 우리를 이렇게 유혹하고 잘못 이끌어가는 게 미혹이잖아요. 미혹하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 미혹하는 자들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너희가 처음부터 배운 것, 그것 안에 거하라. 다시 말씀드리면 뭔가 미혹하는 자들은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이미 믿음으로 성령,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성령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깨닫게 하시고 알게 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그런 지식, 이런 것 이외에 뭔가 새롭고 뭔가 또 독특하고 뭔가 우리 삶의 이 믿음의 여정에 더 필요하다고 말하면서 새로운 뭔가를 이렇게 가르치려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를 미혹하는 거죠. 뭔가 새롭고 뭔가 신비하고 뭔가 이런 것들이 우리를 미혹하게 하는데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가 이 미혹에서 견디고 미혹을 이겨내고 살아가는가? 바로 우리가 처음부터 믿은 것, 처음부터 듣고 믿고 알고 나아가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 붙어 살아나아갈 때에 그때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성도들에게 이 흔들리지 않는 신앙생활을 살아갈 수 있도록 말씀하고 있는 말씀이 28절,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예수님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사랑하는 것 때문에 흔들렸다면, 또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잘못된 영지주의적인 가르침으로 우리를 미혹하는 그런 잘못된 가르침 가운데 있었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때에 이 모든 흔들리는 삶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죠. 흔들리지 않고 믿음 위에 굳게 서서 우리 믿음의 여정을 걸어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 주님 안에 거하는 삶을 이렇게 설명을 해요. 28절, 자녀들아 이제 그의 안에 거하라. 이는 주께서 나타내신 바 되면 그가 강림하실 때에 우리로 담대함을 얻어 그 앞에서 부끄럽지 않게 하려 함이라. 자, 이 말을 거꾸로 생각하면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지 않으면 우리가 주님 앞에서 뭔가 부끄러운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 안에 거할 때만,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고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동행해 나아가는 이 믿음의 여정을 걸어 나아갈 때만 우리로 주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29절도 같은 말씀이에요. 너희가 그가 의로우신 줄을 알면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줄을 알리라. 우리 주님이 의로우신 주님이시죠. 그리고 주님을 알고 주님의 모습을 그대로 따라 행하게 되면 그때에 우리가 주님에게서 난 줄을, 우리가 주님 안에 거하고 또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을 세상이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절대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주님 앞에서 부끄럽지 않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믿음의 여정을 걸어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도 저와 여러분을 흔드는, 믿음의 이 여정을 흔들어 버리는 여러 가지 것들이 있습니다. 세상을 사랑하는 것들, 우리도 똑같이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이 세상으로 말미암는 것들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흔들리고 우리의 마음을 다 뺏기고 나아가게 될 때도 있을 것이고요. 또 우리에게 주신 이 처음부터 주신 이 말씀에서 벗어나서 적그리스도가 우리를 미혹하는 그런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한다거나 아니면 뭔가 새롭고 신비한 것들로 우리의 믿음 생활을 흔들어 버리는 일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럴 때에 어떻게 해야 될 것입니까? 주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그리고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받은 이 믿음의 말씀들을 끝까지, 처음부터 들은 말씀을 끝까지 지키면서 우리 마음에 간직하고 또 그 말씀 안에 거하면서 살아가는 삶을 우리 계속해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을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너희는 처음부터 들은 것을 너희 안에 거하게 하라. 처음부터 들은 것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아들과 아버지 안에 거하리라. 우리에게 주신 말씀, 우리가 믿고 알고 예수를 주와 그리스도로 믿고 영접하게 된 그 말씀, 처음에 들은 그 단순한 그 말씀 우리 붙들고 다시 한번 오늘 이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믿음의 여정 여러 가지 유혹으로 또 미혹으로 또 세상을 사랑하는 것들로 흔들리고 넘어지고 이 세상으로 가는 모습으로 우리들 가운데 나타날 때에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셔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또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 붙들고 주님 안에 거하며 믿음의 여정 걸어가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릴 때에 흔들리지 않을 수 없으나 우리 다시 주님을 붙들고 주님 안에 거하는 믿음의 여정 걸어감으로 이 땅 가운데 이 믿음의 선한 싸움 잘 싸우고 이기고 승리하도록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먼저 오늘 주신 말씀